안녕하시와요. 드리블의 달인 키퍼 김주축입니다. 오늘은 이전 편에 이어서 맨시티 공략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하와와. 지난번 맨시티에 대해서 복습하자면 맨시티는 홀란드를 몰아주려고 하고 우린 그 루트를 막아낸다. 이렇게 요약해볼 수 있었는데요. 저번 시간 마지막에 우리가 맨시티의 총공세에 맞서 우리도 풀메를 활용해 전진으로 맞불을 놨었잖아요. 거기서 자신감을 얻은 안전제일 쫄보 감독은 홈에서 맨시티에게 좀 더 공격적으로 맞서보려고 합니다요. 역시 상대 지역에서 공격적으로 놀기엔 지배형이 좋겠죠. 그래서 이번엔 지배형 게겐프레스를 사용합니다요. 그리고 역시 홀란드를 막아서야 하니깐요. 이번에도 비수마는 수비형 미드필더 방어로 배치가 되는데 우리가 탈압박편에서 아스날의 강한 중앙 압박을 피하기 위해 측면으로 압박을 분산시켰었잖아요. 그러니 이번에도 포로와 우도기를 윙백 지원으로 두고 맨시티의 압박을 좀 더 측면으로 분산을 시켜줍시다. 그리고 이전편과 같이 필포든과 그릴리쉬가 전진한 지역에 메디슨과 클루셉을 메짤라와 인사포로 놓고 반대편에 손흥민과 사르를 배치하는데요. 사르는 덕배를 견제하기 위해 박투박으로 놓고 손흥민은 좀 더 좁은 간격을 활용해 상대도 방해하면서 높은 지역에서 침투도 할 수 있도록 인포 지원으로 배치합니다. 그리고 역시 존슨은 앞에서 침투와 압박을 할 수 있게 압박형 포워드 공격으로 배치하는데요. 이 선수 배치는 좀 더 전진한 위치에서 좁은 간격을 활용해 맨시티의 실수를 만들어내고 빠르게 공격으로 전환하는 시도를 하는데 만약 맨시티가 실수를 별로 하지 않고 전진에 자주 성공한다면 이 전략은 빠르게 포기할 필요가 있습니다요. 그래서 FM식 사드론이라고 이름 지었는데요. 그럼 빠르게 경기를 확인해보러 가십시다요. 토트넘이 중앙에서 측면으로 이동하는데요. 맨시티의 압박이 측면 선수들에게 분산되면 중앙에서 찬스가 생기게 됩니다요. 우리는 측면으로 어그로를 끌고 또 좁은 간격을 활용해 맨시티의 실수를 유도하잖아요. 전진 배치된 선수들이 맨시티의 실수를 이용해 찬스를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이번에도 측면 선수들이 넓게 서서 어그로를 끄는데요. 손흥민, 사르, 우도기의 어그로가 반칙을 얻어냅니다. 그리고 이어진 세트피스에서 득점에 성공합니다요. 다시 측면 중앙 측면의 연계가 시작되고 우도기가 코너킥을 얻어냅니다. 이번엔 포로가 크로스를 시도하고 클루셉의 헤더가 골대에 맞고 나옵니다요. 토트넘은 계속 측면으로 어그로를 끌고 맨시티는 열심히 막아내려 하지만 토트넘의 좁은 간격이 덕배의 실수를 유도하고 존슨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득점에 성공합니다요. 토트넘이 측면과 좁은 간격을 활용해 계속 전진하는데요.
맨시티가 측면에 어그로가 끌린 사이 토트넘 선수들이 침투를 시도하고요. 박투박인 사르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이렇게 이 전략은 맨시티의 실수와 측면 압박 분산을 통해 공격을 이끌어가는데 만약 맨시티의 실수가 자주 발생하지 않거나 측면으로 어그로가 잘 끌리지 않는다면 아무래도 빠르게 다른 전략을 꺼내드는 게 좋겠죠? 실제 저 경기도 후반에 맨시티의 강한 압박으로 측면 어그로가 자주 실패해서 우도기와 포로를 인버티드 윙백으로 두고 중앙을 막는 데 집중하면서 후반에는 주로 막아내는 하이라이트와 함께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전 편에서 손흥민을 풀메로 활용하는 전략을 사용했었잖아요. 그래서 이번엔 좀 더 높은 곳에서 손흥민을 풀메로 활용해볼 생각인데요. 전략의 큰 틀은 비슷합니다. 비수마가 열심히 홀란드로 이어지는 루트를 막아서고 우도기와 포로가 맨시티의 압박을 측면으로 분산시킵니다. 그리고 전진하는 덕배와 워커의 간격을 활용해 손흥민을 전풀메 공격으로 배치시킵니다. 그러면 좀 더 높은 위치에서 손흥민이 이번엔 워커와 붙게 되겠죠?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할 부분이 우리가 맨시티 지역에서 자주 볼을 돌리게 되면 전진하는 덕배가 1, 2선 선수들과 가까이 서게 되니까 덕배가 볼을 주로 운반하는 역할을 맡을 수 있겠죠? 그러니 우린 덕배도 열심히 견제를 해야 하는데요. 제가 이때까지 박투박은 넓은 반경을 통해 연계를 하면서 또 수비적으로 커버를 하는 용도로 사용했었잖아요. 근데 이번엔 넓은 반경을 통한 연계보다는 덕배의 볼 운반을 집중해서 막을 필요가 있으니까요. 사르를 중앙 미드필더 지원 역할로 배치해서 활동 반경도 줄이면서 덕배를 견제해줄 수 있도록 합시다요. 그리고 클루셉과 메디슨은 이전과 같이 필포든과 그릴리쉬가 전진하는 간격을 활용해 공격을 시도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 이번엔 포로가 윙백으로 배치가 되었으니 수비적인 상황에서 커버가 아쉬울 수 있거든요. 그러니 뒤에 배치된 비수마와 로메로가 더 열심히 수비를 해줘야 합니다요. 그리고 존스는 전방에서 더 열심히 압박하면서 침투를 시도해 전진한 손흥민과 선수들의 패스를 받을 준비를 해야 하고요. 역시 정확한 건 하이라이트를 통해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요. 맨시티의 공격을 토트넘이 앞에서부터 막아서고요. 뒤에서는 비수마와 사르가 홀란드로 이어지는 루트에 서 있습니다. 맨시티가 다른 루트를 찾아보지만 클루셉과 메디슨의 좁은 간격의 방해를 받습니다. 손흥민 거쳐 측면으로 전달되고요. 여기서 사르는 연계를 위해 넓게 움직이기보다는 좀 더 상하 움직임에 집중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우도기를 향한 공격적인 커버는 아쉬워질 수 있겠지만 덕배를 막기 위해 좀 더 빠른 복귀가 가능해집니다. 클루셉이 헤더로 득점에 성공합니다요. 토트넘 선수들이 홀란드에게 열심히 따라붙고 그릴리쉬가 측면 전진을 시도하는데요. 포로 메디슨 비수마가 막아서고 볼을 뺏어냅니다.
존슨이 압박에 성공하는데 여기서 중미 지원으로 배치된 사르의 움직임을 한번 보시면 좀 더 직선적인 움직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활동 반경을 좁힌 움직임 덕분에 중앙을 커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 그래서 주인장은 좀 더 넓게 공격적인 커버가 필요할 때는 박투박을, 중앙을 향한 커버가 필요할 때는 중미 지원을 선호합니다요. 이제 슬슬 맨시티가 돌발 상황을 만들어내기 시작하는데 이전과 어떻게 다른지 살펴보겠습니다요. 우선 덕배와 홀란드가 너무 편하게 볼을 주고 받기 시작했고요. 선수들이 빠르게 홀란드를 막아서는 시도를 합니다. 하지만 반대편에서 필포든을 놓치고 슈팅을 허용해버립니다요. 토트넘이 맨시티를 막아내고 전진을 시도해보는데 존슨이 공보다 더 빠르네요. 그리고 이번에도 오른쪽에서 공격을 허용하는데요. 홀란드를 막지 못하고 실점을 허용합니다. 이번엔 아예 덕배가 반대편으로 자리를 옮겼는데요. 저기가 공격 맛집이라고 소문이라도 난 모양입니다요. 하지만 사르가 필포든에게 빠르게 달려들어 태클에 성공하는데 사르의 태클이 두 번은 안 먹히고요. 토트넘이 전진을 시도하는데 개판이네요. 운 좋게 실점 위기를 넘깁니다요. 이젠 뭐 대놓고 하이라이트가 오른쪽에서 뜨는데요. 덕배는 또 언제 반대편으로 갔는지 슈팅을 시도합니다요. 이렇게 갑자기 맨시티의 공격을 허용하는 장면들이 나왔는데요. 일단 눈여겨볼 수 있는 부분이 오른쪽에서 상대의 공격을 허용한다는 점, 그리고 제대로 전진을 시도하지 못한다는 점, 이 두 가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전에 전풀매편에서 우리가 풀매를 활용해 전진이 어려우면 빠르게 풀매를 포기하는 것도 좋다고 했는데 그러면 아까 상대 실수를 유발하는 영상과 다르게 없잖아요? 그리고 덕배와 워커의 간격 활용을 포기하기도 아쉽고요. 그러니까 이번엔 오른쪽 공격 허용도 막고 왼편의 풀매를 좀 더 열심히 지원해줄 수 있도록 선수 배치를 바꿔봅시다요. 아까 사르를 중미 지원으로 사용하면서 중앙을 커버하는 시도를 보여드렸잖아요. 지금은 우리가 계속 오른쪽 공격을 허용하는 상황이니깐요. 간단하게 사르를 오른쪽으로 옮겨줍시다요. 그리고 중앙을 열심히 커버하라고 중미 지원으로 주고 손흥민을 공격적으로 도와주기엔 역시 메디슨이 좋잖아요. 좀 더 가까이서 손흥민을 커버하고 또 터치라인을 활용하는 우도기도 도울 수 있게 메디슨을 메짤라로 배치합니다. 물론 그 위치에 있는 덕배가 무섭긴 한데요. 왼쪽 빌드업에서 실수를 줄여나갈 수 있으면 나름 그것도 좋은 수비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게 전략을 변경하고 하이라이트를 확인해보러 갑시다요. 이제 메디슨이 중심이 되어 손흥민과 우도기를 이어주기 시작하고요. 손흥민이 반대편으로 전달하고 클루셉이 전진하고 무사히 맨시티 박스까지 전진하는데 성공하는데요. 사르의 슈팅이 아쉽게 선방에 막힙니다요. 맨시티가 빌드업을 하는데요. 필포든 근처에서 사르가 얼쩡대기 시작합니다. 맨시티는 다시 뒤로 패스하고 필포든이 받자 사르가 달려듭니다. 맨시티가 반대편으로 전달하지만 이미 중앙을 토트넘이 막아서고 있고요. 맨시티는 다시 뒤로 패스합니다. 그 과정에서 맨시티가 실수를 하는데요. 그릴리쉬가 패스를 받지만 포로와 클루셉이 달려들고 중앙을 사르와 비수마가 막아서고 있습니다. 다시 우도기, 손흥민, 메디슨이 전진을 시작하고 손흥민이 결정적인 크로스를 시도하는데요. 존슨이 득점에 성공합니다요. 이젠 토트넘의 왼쪽에서 하이라이트가 시작되고 있고요. 손흥민, 우도기, 메디슨이 주고받고 메디슨이 기습적인 슈팅을 시도하는데 키퍼 선방에 막힙니다요. 덕배가 다시 반대편으로 옮겼지만 사르가 든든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이젠 확실히 하이라이트가 토트넘으로 넘어온 것 같습니다요. 그렇게 우도기가 코너킥을 얻어내는데요. 이어진 코너킥에서 우도기가 득점에 성공합니다요. 다시 메디슨을 중심으로 패스가 돌아가고요. 맨시티는 양쪽 측면을 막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맨시티는 또 볼을 뒤로 돌리고 토트넘의 전방 압박에 실수를 저지르고 맙니다요. 아쉽게 클루셉의 슈팅이 키퍼 선방에 막히네요. 이렇게 이전 편 그리고 이번 편을 통해 맨시티를 공략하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상대가 무엇을 하려고 하는지 그리고 그거에 대응하기 위해 우리는 어떤 전략을 사용할 수 있고 거기서 발생하는 하이라이트를 통해 또 우리가 어떤 대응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도 알아봤는데 도움이 좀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요. 그럼 여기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시와요.